아,
뭔가 깊은 깨달음이신 것 같은데요.
<laughs> 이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낸 게 실험식이고,
네.
음, 이 실험식에서 원자량을 다 합한 게
네.
실험식량이요.
아, 그렇군요. 아,
원자를 묶어요.
아, 분자를 묶으면 안 돼요?
돼요.
아, 그럼 어쨌든 그런 입자들을 묶는 단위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군요.
아, 네.
아, 그렇군요.
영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가 묶여 있는 거예요.
음.